창업을 렌탈하다 매일렌탈 서경석입니다. 창업하시는 분들이 제일 고민하시는 게 비용에 대한 부담, 창업에 필요한 물품, 인테리어 등이지요. 매일렌탈은 창업의 A부터 G까지 올인원 창업 렌탈 할부 솔루션으로 가능합니다. 렌탈로 창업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핵심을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, 법인 및 개인 사업자 누구나 사업에 필요한 장비, 시설 등 부동산을 제외한 모든 동산 제품을 렌탈로 도와드립니다. 두 번째, 합리적인 비용으로 필요한 기간만큼 사용 가능. 또한 구입형 렌탈로 만료 시에 소유권 이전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창업 초기 비용 절감과 절세 효과. 네 번째, 대출, 리스, 캐피탈과 다르게 부채로 잡히지 않아서 신용에 영향이 없습니다. 다섯 번째, 매일 렌탈로 창업 시 상권 분석, 마케팅, 디자인, 인테리어 등 렌탈 전문 자격증을 소유한 관리사가 전문적인 컨설팅을 지원해드립니다. 업종별 창업 시 들어가는 제품, 즉 단순히 렌탈로 생각하면 떠올리시는 정수기, 소형 가전 등도 가능하지만 핵심적으로는 창업에 필요한 동산 제품인 의료장비, 공작장비, 업소용 주방집기류 등 모두 렌탈이 가능하기에 복잡한 창업 과정을 한 번에 매일 렌탈 창업 솔루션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창업을 렌탈하다, 매일 렌탈.